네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제가 어제 라이브를 하면서 우리 유료 회원님이 당했던 똑같은 분이 여기 와가지고 저를 오해를 하고 계셔가지고 이제 결론이 뭐냐. 그분이 또 우리 유료 회원님과 똑같은 사기를 당한 거예요. 지금 저를 사칭해서 지금 보면은 요런 푸사, 요 책 푸사, 요런 것들을 딱 올려가지고 저인 것처럼 해서 카톡방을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. 뭐 돈을 우리 지금 유료회원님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을 당했거든요. 근데 어제 여기 오신 분도 얼마를 당했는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분은 또 뭐 비상장 주식 이런 얘기 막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제가 이 올렸던 부분을 지금 요거를 지금 내리고 왜 내리느냐니까 그분이 이제 필명이랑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냥 유료 회원님이라고 얘기를 해달래요. 왜냐하면 그 필명을 자기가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. 그래서 좀 더 자세하게 저에게 보내줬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 단체 카톡 필명이 뭐냐, 그 단체 카톡방 이름이 뭐냐면은 경제적 자유를 찾는 사람들. 거기에 아이디가 전화위복이랍니다. 그래서 여기에 카톡방이 한 150명 정도가 있대요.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처음 올렸을 때 우리 회원님이 당한 게 언제였냐면 9월 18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9월 18일 날 여기 올려드리면서 저를 사칭하는, 그래서 그때부터 회사에서도 계속 사칭 주의하라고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있습니다. 그래 했는데 제가 이게 한 1년인가 2년 전에도 또 저를 사칭해가지고 그때도 이제 회사에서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로는 안 나왔거든요. 근데 지금 9월 18일 올려놨죠. 그죠? 근데 이번에는 어떠냐면은 그 피해자가 자꾸 생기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러면 뭡니까? 카톡방이 지금 계속 존재하고 있다라는 거거든요. 그래서 더 이상 이 피해가 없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이 카톡방 같은 경우는 저는 운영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대표님 유료 가입하는데 카톡방 있지 않나요? 그 카톡방은 유료 가입을 하고 그 카톡방에 계신 분도 있고 안 계신 분도 있어요. 왜냐니까 1년 전인가부터 이제 금융감독원에서 이 지금 카톡방 때문에 너무 피해자가 속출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막 카톡방에서 종목을 줘가지고 사기당하고 이런 게 많으니까 이게 규제하라는 공문이 내려왔어요. 그래가지고 저희 회사에서도 카톡방을 운영을 안 하는 걸로. 그럼 기존에 있는 거는 뭐냐? 그냥 친목 차원으로 또는 뭡니까? 뭐 갑자기 이제 시간에 상한가를 쳤다든지 이럴 때만 그냥 매도하세요. 뭐 시간에 상한가 쳤으니까 매도해도 되고 다음날 아침 시가에도 던져도 되잖아. 그죠? 그래서 이 카톡방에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. 그러니까 단지 그냥 친목 도모에 그런 거지 그 카톡방에서 어떤 행위가 일어나지는 않아요. 저는 이데일리 온에서 유료 방송 딱 방송 8시 반부터 3시 반까지 그 유료 방송에서 모든 것을 다 얘기하지 카톡으로 절대 하지 않는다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제 유튜브를 보시고 저를 사칭하는 그런 거에 조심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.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은 그 카톡방이 경제적 자유를 찾는 사람들, 아이디가 전화위복이래요. 그게 한 150명 정도 있으니까 또 피해자가 나올까봐 걱정입니다. 그래서 제가 요거는 내리고, 요 지금 내리고 지금 제가 요 찍은 동영상을 올릴 겁니다. 그래서 더 이상 피해자가 없어야 되고요. 지금 제가 이제 회사에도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마 회사에서도 또 그와 관련돼 있는 지금 이분이 보냈던 내용들을 다 보냈거든요. 보냈기 때문에 또 이제 그 얘기를 할 겁니다. 여기 지금 우리 이데일리온 가면은 제가 9월 18일 이후부터 계속 지금 보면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. 전문가를 사칭하는 거 조심하라고 여기 계속 나왔었거든요. 근데 어느 날 또 내렸네요. 지금 가만히 있어 보십시오. 전문가 사칭, 아, 여기 있네요. 사칭, 사기, 피해, 주의 계속 올려놨거든요. 이게 지금 9월 신고하라고 여기 돼 있잖아. 그죠? 9월 18일부터 아마 올려져 있는 부분입니다. 제가 이제 그때 우리 회원님이 피해가 있었기 때문에, 그래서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 보십시오. 제가 이렇게 얼굴이 다 알려져 있고 방송 TV에도 나오는데, 예? 제가 그런 사기를 치면 바로 잡혀가는데, 그렇잖아요. 그분도 제가 의심스러우면 바로 신고하면 되잖아요. 근데 그 제 라이브 하는데 와가지고 계속 그렇게 한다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 그분도 긴가민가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자기도 이거 사기를 당하지 않았나 하면서 저한테, 그죠? 뭐 그런 부분들 지금 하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세요. 조심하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. 그죠? 이데올로지 절대 하지 않는다. 이런 거 하지 않는다는 거. 그죠? 1대1 이런 거 안 한다. 비상장 똑같네요. 이런 거 권유 리딩 안 한다. 이런 뭡니까? 환불 관련해 신규 가입 전화 절대 안 한다. 그러니까 그분은 어제 비상장 주식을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심하시고 절대 이데일리온에서 머니퀸을 사칭하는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